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티비입니다. 여러분들은요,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아주 가까운 여성들이 혼자서 그거 하는 거, 그런 걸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은다면, 혹은 주변에서 누군가 그런 걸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는다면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아마 깜짝 놀라지 않을까요? 어머, 그런 걸 해? 여자가? 남자도 아니고 여자가? 이러면서 여자가 그런 걸 하느냐, 이상한 여자 아니냐라고 손가락질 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세상이 참 많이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요, 여성신문하고 또 그 왜 요즘 어른들 용품이라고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만드는 회사하고 함께 합작을 해서 설문조사를 했었다고 합니다. 설문조사 대상이요, 십 대에서 칠십 대까지의 여성들을 대상으로 질문을 했었대요. 여태까지 살면서 딱 한 번만이라도 한 번이라도 그것을 해본 적이 있느냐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아, 글쎄요, 구십칠 점 일 퍼센트의 여성들이 해본 적이 있지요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세상이 이렇게 많이 변한 겁니다. 일반적으로 언뜻 생각하기엔 어떻게 여자가 그런 걸 다 해? 뭐 이상한 여자니까 하겠지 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게 요즘은 어, 누구든지 할 수 있고요. 또 여성들 혼자서 갖고 놀 수 있는 여성들의 그 장난감이라고 하는 것들도 굉장히 많이 발전되고 종류도 여러 가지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오십 대 여성으로부터 본인은 솔직하게 혼자서 즐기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저에게 귀뜸해 주는 거를 들었습니다. 하는 방법까지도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본인뿐만 아니고 본인과 가깝게 지내고 있는 두 사람, 본인까지 세 명도 함께 그 장난감도 공유해가면서 같이 즐기고 있다라는, 아니 물론 함께 세 명이 모여서 즐긴다는 건 아니고요. 각자 각자 자기 집에서 본인들은 이렇게 즐기고 있다라고 하는, 하고 있는 방법에 대해서 요즘 여성들은 이렇다라며 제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실화를 바탕으로 어떻게 즐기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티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오십 대 중반쯤 된 그런 중년 여성들이요, 혼자 자기 위로를 즐기게 되는 이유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전에 어떤 영상에 노후 대책 중에 하나로 여성들도 자기 위로를 해야 됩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랬더니요, 그게 아주 반응이 폭발적이라 굉장히 조회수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곳에는요, 여성들이 되게 많이 봤더라고요.
여성들도 그만큼 사회가 변화하는 것만큼 여성들도 이제는 깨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혼자 외롭게 지내고 있느니 나도 뭔가 좀 즐겨볼까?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까 싶어서 그 영상을 많이 봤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거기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노후 대책 중에 하나입니다. 혹시 우리가 정말 남편과 사별을 하고 난 이후에 혼자 지내게 됐는데 나이 먹어서 남성들 잘못 만나면 패가 망신하고 갖고 있는 거 그나마 다 뜯길 수도 있고 안 좋을 경우도 생길 수 있을 때, 믿을 수 있는 정말 좋은 사람을 못 만났을 때 외롭게 혼자 지내고 또 가끔씩은 울컥울컥 뭔가 욕구가 막 솟아오를 땐 혼자라도 즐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선 이것도 노후 대책이라 생각하고 연습하셔야 됩니다. 라는 식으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 말씀은 오늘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또 우리가 부부가 함께 살 때는 가끔씩이라도 뭐 자주는 안 나누더라도 사랑을 나눌 수도 있을 텐데요. 그게 정말로 혼자가 되고 난 이후에는 누군가를 찾아 나서기도 힘들고 또 여성이 그거를 위해서 남성을 만난다, 이것도 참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막 욕구가 생겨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기 위로 하십시오. 그래서 그 여성들은 조금 전에 저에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 그 여성들은 세 명이 서로 교류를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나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세 명의 여성들은요, 다 각자 사연들이 있어서 지금 현재는 혼자들 지내고 있는 여성들입니다. 오히려 막 그냥 남자들을 찾아 나서서 무서운 곳을 가거나 잘못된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어쩌면 혼자 이렇게 깨끗하게 즐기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셋 중에 한 여성은 남성이 외국으로 장기 출장을 가서 집에 없을 때가 참 많은 여성이고요. 또 한 여성은 외국인과 함께 살았었는데 이혼을 해서 이제는 혼자 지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여성은 남성이 일찍 돌아가셔서 혼자 있어서 외로울 때가 많았는데 마침 이렇게 세 명의 친구가 같이 이야기도 나누면서 나는 이렇게 즐겨 라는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어서 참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세 사람이 모여서 이야기할 때 제일 먼저 이런 거 하고 있어 라고 이야기를 꺼낸 여성은요, 외국인과 살다가 이혼한 여성이 제일 먼저 말을 꺼내더랍니다. 아무래도 외국 남성과 살다 보니 조금 개방적이고 서구화돼서 먼저 눈이 띄었었나 봅니다. 그러면서 나는 이러이러한 걸로 쓰고 있어 라면서 이야기를 해주더래요. 그래서 그 외국 남편이 장기 출장 간 여성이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서 배달이 왔는데요. 휴지곽처럼 마치 휴지를 주문한 거와 같이 아무런 티가 나지 않고요. 배달로 오는 것도 너무나 아주 묘하게 누구도 이게 이상한 그런 물건이다 라는 걸 눈치챌 수 없게끔 잘 포장이 되어서 예쁘게 배달이 오더랍니다. 그래서 집으로 배달시켜서 사용을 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이 여성이 사용을 하는데 뭔가 좀 아프고 좀 크기도 자기하고 안 맞는 것 같고 그래서 그거보다는 오히려 자기 손이 낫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서 조금 사용하다 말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만났을 때 나는 너무 아파서 사용할 수가 없다라고 말을 했더니 그 외국인과 살았던 여성이 아, 처음부터 그런 걸 사용하면 안 돼 뭐 이러면서 우리 같이 어른들 그 장난감 파는 곳에 방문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세 명이 같이 그곳에 가서 요러 요런 게 좋아, 요거 사용해봐 이러면서 그 외국인과 살았던 여성이 권해주는 물건으로 각자 남편 사별한 여성도 그렇고 외국에 나갔던 남편이 외국에 있는 이 여성도 이렇고 하나씩 사갖고 와서 사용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는 외로움도 좀 덜하고요. 뭔가 이렇게 막 가슴에 뭉쳐있는 뭔가 있었던 것 같은 거, 뭔가 이렇게 토해냈으면 좋겠는데 하는 그런 생각들도 없어지고요. 이게 몸을 이렇게 풀어줘서 그런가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고 운동도 더 많이 열심히 하게 되고 그랬다고 합니다. 아, 물론 파트너가 있고 남편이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부부가 함께 그리고 상대가 함께 사랑을 나누는 게 최고의 행복이고 너무 좋은 일이지만요. 그러지 못할 때, 어디 가서 해소할 수 없을 땐 여성일지라도 꾹꾹 참지 말고요. 이렇게라도 스트레스 같은 걸 풀고 자기의 욕구, 불만인 그런 것들을 풀어내면서 활동을 하는 게 훨씬 더 삶을 윤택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이라 저는 강력히 주장합니다. 그래서 혼자 있는 여성들은요, 참아내지 마시고요. 어떻게든지 방법을 찾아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고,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게 중요한 거긴 하겠지만 어떻게 피치 못할 땐 이 여성들처럼 그러한 것들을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남성분들도 여자가 그런 거를 해 라고 야단만 하실 게 아니고요. 그럴 수가 있지, 여성들도 사람인데 라고 넓은 마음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우리가 함께 같이 살아가는 아름다운 세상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여성들의 그 용품을 사용할 때 단계에 맞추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운동 같은 거를 하나 배우더라도요, 초보자가 처음부터 너무 센 운동, 강한 운동, 그리고 어려운 단계의 운동을 하게 되면 몸에 무리만 오고요, 건강적으로 별로 효과도 없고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래 운동도 하지 못하는 거와 마찬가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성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구들도요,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잔잔하게 진동을 느끼게 해주는 게 있고요. 또 어떤 거는 흡입을 하는 뭐 흡입형이라는 것도 있고, 또 두 개가 같이 섞여 있는 혼합형이라는 것도 있다라고 그 외국인과 같이 살았던 여성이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더랍니다. 그리고 세 명이 같이 가서 적당하게 초보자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고러한 곳들을 다 골라 갖고 왔다라고 해요. 그래서 처음엔 진동이 너무 세지 않게 자연스럽게 천천히 되는 거 뭐 이런 걸로 활용하다가 다음에는 뭐 흡입형 뭐 이런 걸로 활용해 보고요. 그 다음에는 두 가지를 다 동시에 활용하면서 자극을 느끼면 훨씬 더 금방 뿅 하고 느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여러 가지 있다라고 합니다. 여성들이 그런 걸 사용한다 그러면 주변에서 이상하게 생각할까 봐 잘 고르지도 못하고 대충 덥석 아무렇게나 사서 활용을 하게 되면은요, 굉장히 인체에 나쁘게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산부인과 병원에서도 여성들을 활용해 보라고 그런 것들을 많이 판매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잘 의논하면서 상담을 받고 구입하시는 것도 너무 좋겠고요. 아니면 조금 전에 그 외국인과 살았던 여성이 도와주는 것처럼 이렇게 혼자 자기 위로를 즐길 수 있는 용품을 먼저 사용해 본 자기 위로의 선배라고 말해야 될까요? 그런 선배한테 물어보면서 사서 활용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가끔씩은요, 혼자 즐기는 여성들 중에는 내가 이래도 되나, 내가 이 나이에, 혹은 여자가 본인이 본인을 자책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그러지 마십시오. 더 자신 있게, 당당하게, 그리고 쾌감 있게 본인을 본인이 스스로 위로하면서 만족할 수 있는 욕구를 채워가시는 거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즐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훗날 혼자가 되었을 때도 얼마든지 혼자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도록 부부가 함께 있을 때 둘이 사랑을 나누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해보는 것 어떨까? 혼자 이렇게 한번 해봐 라고 권유하면서 혼자 즐기는 거를 옆에서 도와주는 것도 예, 나중에 노후를 위한 대책 중에 하나를 하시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근데 여성들이여, 깨어나라. 당당하게 본인을 즐기고 본인의 스트레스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멋진 새로운 중년의 신여성이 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옥이네티비 가족 여러분, 하루하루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